고양이는 개와 더불어 오랜 세월 인간과 함께한 반려동물입니다. 고대 이집트의 벽화와 미라 등으로 미루어 볼 때 약 5,000년 전부터 인간과 함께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. 반려동물 하면 개 아니면 고양이를 언급할 정도로 아주 친근한 동물입니다. 개의 2배 정도 되는 청력으로 아주 민감하며 균형 감각이 매우 발달해서 뛰어오르거나 뛰어내릴 때 균형을 잘 유지합니다. 인간보다는 뛰어난 후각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종에 비해서는 약간 떨어지는데요. 신기한 점은 털색이 진하면 진할수록 연한 색의 털을 가진 고양이에 비해 후각이 더 발달되어 있다고 합니다. 또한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물에 젖는 걸 매우 싫어하는데요. 일교차가 큰 사막에 살던 고양이의 조상은 몸에 물이 묻어 체온을 떨어뜨리면 생존 자체가 위협을 받게 돼서 물에 젖는 것을 극도로 피했을 것이고 그 특성을 이어받은 걸로 추측한다고 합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고양이에 대해 새로 알게 된 사실은 있었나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